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다낚시 정보창고 디낚TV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섬은 부산 다대포권에서도 가장 어자원이 많고 다양한 낚시가 이루어지고 있는 외섬, 남형제섬이라도 불리죠. 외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외섬에서 가을이 제철인 부시리 그리고 참돔 노리고 선상 흘림낚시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 본격 시즌이 시작되기 전이라서 최근 조황이 썩 좋지는 못하고 하는데요. 자, 피크 시즌을 앞두고 있으니까 한번 일찍 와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단골 조사님, 어떤 장비 채비 쓰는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낚싯대 몇 호 쓰면 적당합니까?
아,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한 2호에 원줄 5, 목줄 4호,
5호 원줄, 예. 목줄 4호.
마이너스 3B 지 하나 물리고 3B 뽕돌 아니면 2B 뽕돌 하나 물렸습니다.
예. 지금 현재는 여기는 좀 조류가 지금 좀 완만하고 점점 얕아지는 지형이다 보니까 조금 현재 쓰고 있는 채비는 좀 가볍게 쓰시는 거다 보면 되겠네요.
예.
마이너스 3B, 이건 그냥 수중찌네요.
예, 수중치.
그러면 바로 깔아앉히는 뭐 잠수찌 같은 개념으로 운영한다면 되겠네요. 그죠?
예, 잠수지 가지고 운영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예, 요게 이제 쌍도래, 세발도래.
뒷줄 잡아주고, 쌍도래.
그러면 지금 가지줄 채비를 쓰시는 거네요.
예,
지금 목줄은 몇 호가 쓰시는 중이십니까?
목줄 4호입니다.
4호고. 그러면 가지줄 뭐 단차가 있습니까? 길이가?
예, 있습니다.
예, 한번 보여주십시오. 하나가 예, 그렇네요.
하나는 길고, 하나는 좀 짧고.
단차가 하나는 2.5m, 하나는 3m 정도 돼 보이네요.
예.
맞습니까?
예.
예, 그렇고요. 바늘은 지금 몇 호 쓰고 계신 거예요?
바늘 8호.
감성돔 바늘 8호.
예.
참돔 바늘 쓰면 몇 호 정도가 적당합니까?
3놈은 12호.
12호 정도.
예.
예, 그렇게 채비, 밑채비를 구성하는 게 기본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낚싯대를 왜 위로 여러 번 들어주시는 거죠?
아, 지금 요 밑에 발 밑에는 수심이 한 50m 정도 나오는데, 일단 조류 세기에 따라서 조금 많이 풀어줘야 됩니다.
예. 일단 채비를 발 앞에 놓은 다음에 일부러 한 5번, 6번 쳐서 빨리 깔아치시는 거네요, 처음에는.
그래야 채비가 안 뜹니다. 예, 맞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뒷줄을 살짝 잡은 상태로 계속 적당히 견제한 상태로 쭉쭉 흘려주시는 거네요.
예.
그 어느 정도 지금 수심을 뭐 대략 한 15에서 20m 정도 가라앉힌 이후에는 지금 어떤 식으로,
이제 뒷줄을 잡아줘야 됩니다.
예, 지금 보십시오.
이렇게, 예, 살짝 견제 동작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살짝 잡은 상태로,
이렇게
예, 그럼 견제를 적당히 하면서 조류에 따라 흘려준다.
풀어줘야 됩니다. 예.
지금 선도에 계신 조사님 입질을 받았습니다. 부시릴지 참돔일지.
양고기다.
참돔이네.
우리 디낚TV 시청자분이라고 하셨는데, 자, 참돔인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부시리인가요?
참돔.
참돔이다.
오, 크다.
오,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 좋아. <laughs> 경수 온다.
오,
자, 여기가 뿔끄덕이 아니지?
아, 씨알 좋다.
뿔끄덕 아니지?
참돔, 참돔.
여기 머리도 모르는데 뿔끄덕은 아니지?
아, 시커먼다.
와,
예, 감사합니다.
부시리 안 먹어, 여기 뭐. 부시리
아이, 참 부시리보다는 참돔이 안 났습니까?
오, 씨알 좋아.
<laughs>
첫째.
이게 방금 참돔 입질은 시원했나요?
예, 예, 확 가져갔어요.
쫙 가져갔어요. 이야, 오늘 어떤 채비 쓰고 계신 거예요?
어, 네네, 제 쿠션을 달았다가 조리가 너무 세서 지금, 이거 그냥 뭐, 예, 멈춤법만 달고 08호 두 개를 달았어요.
아, 이거는 그냥 뭐, 예. 아, 이거는 표시용이다, 그죠? 예, 엄청,
그래, 요게 이제 08, 저게 08, 요렇게 해가지고 입질을 받아냈습니다.
그렇네요.
한 100m 전방에서.
아, 100m 가까이 흘려서.
예, 확 가져갔어요.
예.
맞기 말해서
참돔을 낚으신 분 또 입질을 받았습니다.
잘한다.
아, 오늘
참돔이네. 참돔이다.
부시리라.
야, 이번에는
내기할까?
오, 힘을 깼습니다. 지금.
참돔.
부시리가.
와, 아까 4자 참돔보다 힘을 훨씬 더 쓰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아, 정말 좋습니다.
오, 야, 이번에는 좀 씨알이 괜찮은 부시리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아, 부시리인 것 같다고 하십니다. 오늘 경험 많으신 분들이 네 분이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채비가 우리 지금 조사님이 좀 현재 상황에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선장님께서 뜰채질을 준비하고 계시고요.
기다.
지금
맞다, 그것도 기다.
저거 지금 줄 쫙 갔는데 제일 앞에 계신 분도 지금 입질 같은데 맞죠?
야, 나. 가만히 봐, 유지 땡기고.
오, 저 지금 오,
감은 거 아이가?
아니다.
감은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가만히 저리 유지되네, 봐봐.
너무 아니다.
여기, 붙이 봐봐라. 어?
아니다, 이거 그지라고.
그러니까 감은 게 아닌 것 같은데 다른 고기 같은데.
야, 저리, 아니, 아니. 어, 그렇지, 바꿔라. 맞다. 저기 뭐, 안에, 아니.
오, 저.
여기 안에 들어갔다, 한번. 그렇지.
지금 한 마리가 감은 건지 두 분이 동시에 입질을 받은 건지.
그대로. 안 온다, 안 온다.
아, 부시리
절제를 좀 해야지.
맞습니다. 자, 지금 그건 또 앞에도 좀 다른 고기죠 지금.
자.
아니, 다시 또 근데 넣으면 안 되지.
자.
다시
뒤에도 왔다.
저 뒤에도 입질 받으셨습니다. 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와, 드디어 막 갑자기 연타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 한 마리 부시리 올리셨고,
정말 좋습니다.
잠시만요. 자, 우리 지금 앞에 분들도 또 입질을 받았습니다. 물이 살짝 죽으니까 해질녘이 되니까 지금 알부시리는 아직 들어오지 않은 상황이고, 지금 그래도 지금 쓸만한 사진 좀 찍고 넣으십시오. 예, 예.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와, 저것도
뭐 이걸 가야 잡아.
지금 너무 입질이 없어서 지금 매도 봉돌 달아놓으신 거예요. 단골 조사님, 아이고 지금 입질을 받았습니다. 세 분이 동시에 입질을 받아서 제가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자, 부시리 같습니까?
예.
부시리인 것 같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부시리네요. 부시리네, 부시리네요. 자, 저것도 무사히 뜰채 당겼습니다. 아, 3제로찌 쓰셨네요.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봉돌 몇 호짜리 물리셨어요?
3비짜리 두 개 물렸어요.
목줄에 3비짜리 두 개 물린 채비.
예.
입질이 시원했나요?
예.
예. 자, 세 마리가 알부시리가 아니라 제법 60, 70 되는 게 동시에 올라왔습니다. 오, 왔습니다. 우리 이야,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 자, 우리 오늘 또 취재 협조해 주시죠. 시간을 내주신 조광철 조사님.
아, 왔습니다.
<laughs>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자, 힘을 좀 씁니다. 뒤에 또 받으셨습니다. 오, 저기서도 입질 받았습니다.
아니.
그 뒤 걸린 걸
안 날아갔나?
아, 터졌어요. 와, 줄이 터졌습니다. 사이즈가 커 보였는데.
왔습니다. 왔어. 부시리 한 마리 왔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래도 어려운 여건에서 한 마리 낚으셨습니다.
예.
예.
아, 손맛 죽입니다.
손맛, 예. 아, 정말 오늘 귀한 부시리 마지막에 얼굴 봤습니다. <laughs> 아, 채비를 아까 바꾸셨죠?
참 좋습니다. 예.
예.
예, 어떤 채비 쓰셨어요?
아,
선생님 잠깐만 드십시오. 예.
조류가 조금 가서 아주 죽어서 봉투를 다 뗐습니다.
예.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아, 떼고. 지금 아까는 마이너스 3B 수중찌로 하셨는데 이거는 아니다, 그죠?
수중했는데 지금은 08, 05.
아까 영하 085. 아, 요건 추다, 그죠? 05짜리 추. 이거 민물 낚시 쓰는 거라고요?
예, 민물 낚시, 붕어 낚시 쓸 때 쓰는 겁니다.
아, 요 채비요.
예.
밑에 봉돌은 몇 개 물리셨습니까?
한 개도 안 물렸습니다.
아, 조류가 완만해지기 때문에 채비를 바꾸셔서 한 마리 하셨습니다.
죽었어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한 마리 또 받으셨습니다. 한 5분 전에 좀 큰 사이즈를 받으셔서 목줄이 터졌습니다. 근데 이번에 다시 입질을 받으셨습니다.
굴이 맞다.
아까는 봉돌로 서너 개 가까운 채비로 한 마리 낚으셨는데 지금은 어떤 채비 쓰고 계십니까?
지금 흘림 낚시했습니다.
아, 흘림 낚시요. 수중찌 채우셨나요?
3B 제이쿠션,
마이너스 3B 제이 쿠션, 수중 쿠션 채비.
그 다음에 5B 하나.
아, 5B 봉돌 하나. 네. 지금 대충 60에서 65급이 비슷한 사이즈가 부시리가 계속 올라왔고, 이번에도 비슷한 사이즈가 아닐까. 방금 제일 뒤에 분도 조광수 씨와 동시에 입질을 받았는데 사이즈가 컸는지 목줄이 터졌습니다. 비슷한 사이즈 같네요. 와, 오늘 이 낚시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처음 출조하셔가지고 우리 선배 조사님들이나 선장님한테 오늘 배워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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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찌, 거기 쳐다보지 말고. 자, 벤자리 덤이네.
<laughs>
자, 깔덩이.
뭐야요? 갈돔이네.
거기 쳐다보면 저걸 쳐다봐야 돼요. 그럼 낚싯대 다 부담입니다.
오, 야, 귀한 고기를 낚으셨습니다. 갈돔을 한 마리 낚으셨습니다. 자, 오늘 그래도 이 낚시 처음이신데 특이한 어종으로 손맛은 보셨네요. 어떻게 계속 해보고 싶은 마음 있으십니까, 이 낚시?
그러게 안 잡아서 모른다. 한 잡아서 해야지 다음에.
<laughs> 알겠습니다. 자, 갈돔이 올라왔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에 또 한 마리 거셨습니다. 철수할 때가 다 돼가는 게 좀 아쉽네요.
이게 왔다.
제일 뒤에 조사님도 또 입질 받으셨습니다. 와, 확실히 자, 해질 무렵 해거름에
깜짝 놀네.
물이 조류가 죽으니까 입질이 좀 쏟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상사리급 참돔 한 마리 추가하셨네요. 자, 제일 뒤에 분도 참돔이었습니다. 자, 오늘 부시리 참돔 노리고 부산 다대포 외섬 부근 해상에서 선상 흘림낚시 해봤습니다.
아직 피크 시즌이 시작되기 전이라 가을에 제일 많이 비율이 높은 소위 말하는 알부시리 뭐 40에서 50 사이즈가 어군이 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60에서 65 정도 되는 부시리 대신 손맛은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조금 안타까운 것은 구의 조례에 의해서 형제섬이나 외섬 가까이 이렇게 닻을 놓고 낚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오후 3시 반 이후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 바람에 확률 높은 포인트에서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짧은 게 조금은 좀 제한이 아닌가 그런 판단이 듭니다. 어쨌거나 지금 선장님 말씀으로는 이제 10월 중순 이후에는 예년보다 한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지금 시즌이 늦다고 하셨는데, 풍성한 마리수를 보장하는 이제 알부시리가 어군이 접근하면서 본격적인 마리수 시즌이 열릴 걸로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다대포 외섬 부근 해상에서 부시리 선상 흘림낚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디낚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